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여러분들, 저 우리 꼬마 이쁜 우리 어린아이를 보니까 제 가슴이 뭉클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정치를 하고 우리 정말 나라를 사랑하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는 게 다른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더 튼튼하고 더 좋은 대한민국이 돼서 저 어린아이가 커서 활동할 때 더 좋은 대한민국 물려주고 싶어서 우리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전 정치를 하는 이유를 물어보면 늘 그렇게 대답합니다. 정치꾼은 다음 선거만 생각하지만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당입니다. 그저 현금 나눠주고 그런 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 좋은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 힘쓰는 정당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좀 바쁘긴 바쁩니다. <laughs> 원내대표라서 진짜 바쁩니다. 어제 교섭단체 대표연설 보셨어요? 네. 정말 새벽까지 원고 다시 고치고 다시 고치고 해서 원, 원, 연설하고 또 그 다음에 오늘 저희 상임위원장 선출하고 일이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교일 의원님께서 아, 오늘 문경에 좀 와달라고 하는데 제가 다른 분들은 아, 영상 해드릴게요. 영상 축사 보내드릴게요 하는데 최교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두 번도 다시 안 묻고 네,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야기, 이야기했습니다.
나경원, 나경원.
뭐, 뭐 제가 문경을 좀 사랑하는 그런 이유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이유는 최교일 의원님이요, 정말 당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십니다. 저는 사실 중앙당에서 너무 열심히 하셔서 지역은 잘 챙기셨을까 했더니 오늘 와서 지역사업 챙기신 거 보니까 원내대표보다 나으신데요, 보니까. <laughs> 제가 열심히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그냥 빈말이 아닙니다. 보통 어, 의원님들께서 이렇게 이 원내 지도부나 당 지도부가 생각하는 것보다 먼저 준비하시기 힘든데요. 우리 당이 요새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습니까? 또 얼마나 대한민국이 삐뚤어진 것이 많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정치적으로도 대응해야 되지만 정말 법적으로 고소고발도 해야 되고 감사원에 감사 청구도 해야 되는데요. 아, 이것 좀 해봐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으면 벌써 최교일 의원님이 오셔서 고소고발장 다 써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법률지원단장을 하셔도 이렇게 확실하게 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저희가 고소고발 자판기라고 그럽니다. <laughs> 그만큼 우리 당의 크고 작은 법률 현안은 다 챙기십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문재인 정권에 가장 앞장서서 정말 당당하게 맞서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큰 힘 주셔야 됩니다. 이 법률지원단장이요, 정말 꾸준히 일하는 겁니다. 이렇게 앞장서서 싸우고 자신들의 아픈 걸 콕콕 집어내니까요. 저쪽에서 제가 보니까 소위 최교일 죽이기를 막 하는 것 같아요. 없는 말도 만들어내고요. 최교일 의원님을 어떻게 좀 흠집을 낼까 이런 것만 합니다. 그럴수록 문경시민 여러분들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최교일 의원님하고 똘똘 뭉쳐서 맞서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정말 일 확실히 하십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뭐 걱정이 없어요. 어려운 거 있으면 그냥 최교일 의원님께 전화 한 통화하면 착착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의원님 처음 봤어요, 솔직히. 저도 사선에서 뭐 많은 의원님들하고 일해봤지만 이렇게 일 확실히 하시는 분 처음 봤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뭐 여기 오신 이유가 전 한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 어떻게 되나 걱정돼서 오셨죠? 네. 오늘 뭐 저 이 대한민국 반드시 지키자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라냐 하고 외치고 싶습니다.
제가 신독재 사 단계라는 걸 얘기했습니다. 이 독재는요, 독재 써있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선거를 가장해서 독재를 하고요, 민주주의를 가장해서 독재를 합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이 이 영국의 유명한 시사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라고 있습니다. 그 이코노미스트에 나온 신독재 사 단계를 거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냐? 신독재는 아주 혼란스러울 때 정권을 잡습니다. 문재인 정권 아주 혼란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될 시기에 정권을 잡았습니다. 두 번째, 신독재 정권은 이때 뭘 하느냐? 적들만 쫓아다닙니다. 여러분들 이 년 반 동안 문재인 정권 한 거 뭡니까? 적폐청산, 적폐 몰입밖에 안 한 거 기억하시죠? 네. 온갖 사람들을 다 집어, 잡아넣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제목을 해서 다 집어넣습니다. 세 번째, 이 사람들이 신독재 삼 단계가 뭐냐? 사법부, 언론을 모두 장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에 대법원장에 본인들 코드 인사를 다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 됐습니까? 어느 정도 인사, 임명했냐면, 제가 판사 출신 아닙니까? 저는 판사 출신 중에서 그런 사람 처음 봤습니다. 자기가 맡은 사건과 관련된 그런 주식 사갖고 돈 번 그런 판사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왜 임명했겠습니까? 말 제대로 들어라 하고 임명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도 대법원도 이제 다 시키는 대로 하게 됐습니다. 사법부 장악했죠? 언론 장악된 거는 방송 보시면 아시겠죠? 뭐 우리 당은 좋은 말 한 거, 좋은 일 한 건 하나도 기사도 안 돼요. 우리가 열심히 얘기한 거는 말도 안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떤 일이 있으셨, 있는지 아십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모처럼 시사기획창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탈원전 정책으로 잘못된 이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태양광 사업을 하는데 온통 나라의 태양광 패널이, 아마 문경도 마찬가지예요. 좀 생겼습니까? 뭐 산을 깎아서 하고 저수지에 태양광 패널 해서 환경 파괴하고, 이 태양광으로 인해서 그 사업들은 이 문재인 정권 핵심과 친한 소위 옛날에 전대협과 관련된 헛땡땡 이런 사람들이 다 해먹, 소위 해먹고, 그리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전기료는 오르게 생겼고, 이런 프로그램을 했더니 청와대에서 전화했어요. 그거 재방송하지 마라. 사과방송해라. 케이비에스가 꼼짝 안 하고 재방송 안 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언론 완전히 장악됐죠, 여러분? 네. 우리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 이정현 그 당시 홍보수석이 아유 그게 그런 거 아니니까 좀 잘 좀 봐달라고 한마디 보도본부장한테 했다고 징역형 선고받았습니다. 근데 자기들은 재방송하지 말라고 해갖고 재방송 안 해도 그냥 뻔뻔스럽게 얘기합니다. 언론 장악됐죠. 그런데 신독재 사 단계가 뭐냐? 그거 다 장악한 다음에 마지막이 선거법을 고쳐서 장기 집권을 꾀한답니다. 여러분, 지난 사월에 우리가 국회에서 싸웠던 게 뭡니까? 국회 역사상 선거법은 한 번도 합의 처리 안 한 적이 없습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렸다는 거는 마음 안 들면 그대로 통과시키겠다는 겁니다. 이 선거법을 강행 통과시키겠다는 거, 그거 뭡니까? 민주당이 계속 집권하겠다는 겁니다. 왜? 그 선거법에 따르면요, 자유한국당이 절대 과반 정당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동의해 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괜찮으세요? 소리가 약한데요? 그런 선거법 절대 안 되죠? 안 된다고 크게 X자 표시 좀 해보세요. <laughs> 맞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왜? 이런 선거법 해놓으면요, 민주당하고 정의당이 합쳐서 과반정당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나라가 더 왼쪽으로 갑니다, 여러분. 북한에 쌀 다 퍼주고, 북한 이제 우리 저 남북 경계선 다 휴전선 다 허물고 이런 거 막 통과시킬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되겠습니까? 안 되죠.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안보 현실 한번 보십시오. 엊그저께 삼척에 제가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삼척항에 배가 그냥 버젓이 들어왔어요. 북한 배가. 꽁꽁 밧줄로 정박도 했습니다. 해군도 육군도 해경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그 사람들 내려왔는데요. 지나가던 어민이 발견해서 신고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안보에 구멍이 뻥 뚫렸어요. 그런데도 대통령 사과도 안 합니다. 그런데 이 안보 구멍 뻥 뚫려놓고 청와대는 은폐하기 바쁩니다. 이 국방부 장관 당장 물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놓고 청와대는요, 그냥 은폐한 적 없다 그럽니다. 두 시간 조사해놓고 네 명은 북한으로 돌려보내고 두, 아, 두 명은 북한으로 돌려보내고 두 명은 그냥 놔뒀어요. 도대체 수상한 북송입니다. 그들이 간첩 행위를 했다면 아무것도 조사 안 하고 돌려보낸 거고, 그들이 탈북할 의사가 있었다면 억지로 보낸 겁니다. 이 모든 게 다 뭐냐? 김정은 눈치 보기입니다. 김정은 눈치 보기. 아니, 엊그저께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났어요. 김정은 위원장하고. 우리 북한 비핵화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 대통령은 주인이었습니까? 손님이었습니까? 그때? 완전 손님이죠? 트럼프 대통령은요, 미국 중심으로 얘기했어요. 얼마 전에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했잖아요. 그것도 무시무시한 이스칸다르급입니다. 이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하면 지금 미사일 방어 체계로 방어를 할 수 없는 미사일이에요. 그거 어떻습니까? 하고 말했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아이, 그거 보통 국가들이 다 가질 수 있습니다. 이랬습니다. 근데도 문재인 대통령이 한마디도 얘기 안 해요. 그리고 엊그저께 뭐라 그랬습니까? 조, 사실상 종전선언이 됐다 이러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차마 그 말 못합니다. 그 말 또 여기서 하면 막말이라 그럽니다. 요새는 뭐 제대로 된 말에도 막말이라 그래요. 막말. 여러분, 정말 나라가 큰일입니다. 안보의 구멍이 뚫렸는데 대통령은 그걸 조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날 만나는 거 보면서, 보면서 트럼프 대통령 대선 선거운동하는 거가 됐든, 문재인 대통령이 내년에 총선을 위한 선거운동이 됐든, 북한이 핵포기 좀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북한 핵포기하고는 지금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한번 소리 한번 꽥 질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냥 놔두면 이제 북한 핵포기는 온데간데 없고 우리 삼척항이 아니라 문경에서 제일 가까운 항이 어딥니까? 네? 영주? 포항? 영덕, 영덕. 네, 예. 영덕항에까지 내려오게 생겼습니다. 아니, 그 옆에 오십 미터 옆에서요, 아침에 생선 경매하고 있었어요. 이거 진짜 큰일 아닙니까? 그분, 그 사람들이 총이라도 들고 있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당당하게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서울에 있는 이모한테 전화하게 휴대폰 빌려달라고. 그래도 시민의식이 높아요. 그 어민이 안 빌려줬답니다.
안 빌려줬대요. 그리고 일일이에 신고를 했대요. 그분 없었으면 밝혀지지도 않았어요. 또 다른 어민이 지나가다 사진 찍었어요. 그게 신문에 알려지면서 이 사건이 알려진 겁니다. 그, 네? 정말 그거는 국민들 사이에 더 강한 분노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용납할 수가 없으시죠? 그 뭐라고 발표했냐면요. 오징어 잡이하다 왔다 그랬어요. 근데 그거 가서 본 어민이 그러는 거예요. 오징어 잡이하는 어망이 요만하더랍니다. 오징어를 잡았으면 흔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오징어 껍데기라도 깨끗하더랍니다. 그리고 육 일 동안 표류하다 왔다 그러는데 여러분들 보셨어요? 아주 주름 잘 잡힌 그 옷 보셨죠? 인민복. 아니, 어민이 그러시더라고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을 때는 단추, 지퍼 있는 옷은 입으면 안 된대요. 왜냐하면 걸려서 바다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단추 달린 옷들 다 입고 있었습니다. 이거 거짓말이라는 거 뻔하죠? 근데도 그냥 보내주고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거 대한민국이 정말 뻥 뚫렸습니다. 뻥 뚫렸어. 안보 이렇게 망쳐놨죠. 여러분, 경제는 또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아주 우리 돈은 다 탈탈 걷어다가요. 그냥 신나게 나눠줍니다. 세금 걷어다가 뭐 하느냐? 뭐 청년수당 오십만 원씩 나눠주고 뭐 돈 나눠줄 생각만 해요. 엊그저께 원내대표 연설에서 민주당 연설하는 게 이겁니다. 뭐 지난번 이명박 정부 때 보호 건설하느냐고 이십이 조 들었는데 이십이 조를 자영업자 나눠주면 된다 그럽니다, 여러분. 아니, 이거 돈 나눠준다고 지속적으로 나눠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문경시민 여러분들은 아시죠? 지금 당장 몇 푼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옳게 나라 예산이 써야 된다. 이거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 이 년 동안요, 일자리 예산 칠십칠 조 썼는데 쫄딱 망했어요. 쫄딱 망했어요. 일자리 다 없어졌죠. 경제 더 나빠졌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세금 걷어서 제대로 써야 돼요. 얼마 전에 보셨을 거예요. 뭐 서울의 수돗물, 인천의 수돗물이 붉은 수돗물이 나, 나오고 이렇게 지금 인프라 사업 해야 됩니다. 인프라 사업. 이 문경까지 오는 길도 더 시원하게 뚫고 문경이 할 일 많잖아요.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나라가 거꾸로 가고 있어요. 안보, 경제, 이제 외교 잘못해갖고 일본에다 통상 보복금 받고 있죠. 대한민국 미래가 없습니다. 교육은 또 어떻습니까? 잘하는 거 하나도 없는 정부가 온통 적폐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뭐냐? 우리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침묵하고 있으면 나라를 바꿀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행동해야 됩니다. 그리고 외쳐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고 외치고 이게 아니라고 행동해야 됩니다. 그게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문경시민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셔서 이제 이건 아니다 하고 외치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디로 똘똘 뭉치셔야 되느냐? 최교일 위원장이 있는 자유한국당 중심으로 똘똘 뭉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제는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음에 문재인 정권 또 한 번 정권 잡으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요새 시중에 그런 말 많더라고요. 뭐 제가 그냥 이것도 하면 막말이나 <laughs> 두문불출이라는 한자성어 아시죠? 뭐 그게 짐작되는 거 나중에 퀴즈 낼 테니까요. 그게 무슨 뜻인지 한번 대, 댁에 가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재인 정권 두 번 다시 정권 잡지 않도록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됩니다. 바, <laughs> 반문재인, 그건 뭐냐? 이 대통령, 이 나라가 더 이상 좌파로 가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반문재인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서 정말 어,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여러분들만 믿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제 튼튼한 안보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잘 살 수 있는 그런 경제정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문경시민 여러분들 같이 해주실 거죠? 여기 써놓으셨네요. 나경원과 다 함께 미래로. 나경원, 최교일과 다 함께 미래로. 여러분 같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